안녕하세요, 정희입니다. 요즘 와우 클래식의 하드코어 모드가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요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 게임에 빠져 있는데요.
알아서
오늘은 이 와우의 편의성을 높여주는 애드온 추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케이. 4.
안내드리는 애드온들은 아래 영상 설명란에 이름을 적어드릴 테니 찾아보실 때 활용하시고요.
좋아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애드온 설치 및 유지 관리를 위해 커스포지라는 프로그램 설치를 추천드립니다. 구글에서 커스포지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다운로드가 가능하며, 게임이 업데이트 될 때 애드온들도 계속 업데이트를 해야 정상 작동하는 일이 생기는데, 이 번거로운 과정이 이걸 통해 관리하면 쉽게 해결됩니다. 설치하고 싶은 애드온은 보시는 것처럼 위에 검색창에 명칭만 검색해서 install 버튼만 누르면 바로 설치돼서 매우 간편하고, 가끔 상단에 Update All 버튼을 눌러 한 번씩 업데이트 해주면 애드온 관리도 한 방에 끝납니다. 혹시 게임 중에 추가 애드온을 설치하셨다면 게임 채팅창에 /reload라고 입력해보세요. 바로바로 설치한 애드온이 재적용되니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모드 추천으로 Questie는 정말 없어서는 안되는 필수 애드온으로 퀘스트를 안내해주는 기능인데, 지도와 마우스 tooltip으로 퀘스트에 대한 거의 모든 정보를 제공하므로 제일 먼저 추천드립니다. 와우 하드코어 서버를 즐기신다면 유저들의 사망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이 애드온을 추천드립니다. 방금 누가 어디서 죽었는지, 사람들이 어디서 많이 죽는지 통계적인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 애드온은 경매장 기능 확장 및 아이템 가격 정보 애드온입니다. 모든 자원이 매우 희소하고 귀중한 하드코어에서 이 애드온 하나만 있다면 내가 얻은 아이템의 상점 가격과 경매 가격이 얼마짜리인지 바로 표시해 주기 때문에 꼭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표시되는 경매장 가격은 보시는 것처럼 경매장 NPC와 대화 후 Auctionator 전체 검색 이 버튼을 주기적으로 눌러 업데이트 해주셔야 하는 점은 참고를 해주세요. 다음은 지도의 기능 확장 애드온입니다. 클래식 지도를 열어보시면 보는 동안 화면도 모두 가리고 불편한 점이 이만저만이 아니지만, 이 애드온 하나라면 지도 크기 조절은 물론 다양한 표시 옵션까지 있으며 설치 시 미니맵에 설정 버튼이 추가됩니다.
이 애드온은 게임 내 모든 던전의 네임드별 드랍 아이템과 전문기술, 평판 등으로 획득 가능한 아이템 정보까지 모두 열람해 볼 수 있습니다. 사용법은 설치 후 보시는 것 같은 미니맵 버튼이 생성되며 이것을 통해 창을 열어 던전별로 정리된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아이템이 있는 던전을 확인하고 참가하는데 매우 유용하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와우에서 적이 시전하는 마법이나 스킬은 매우 치명적인 경우가 많은데 특히 힐 같은 시전 시간이 있는 마법은 당연하게도 차단하는 게 좋은데 이런 상황을 위해 이 애드온을 사용하시면 대상의 시전바를 볼 수 있으므로 매우 유용합니다. 와우 클래식의 시스템은 상당히 불편하게도 적의 체력 수치를 표기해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애드온은 대상의 체력 숫자를 표시해줘 정확한 딜 계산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사실상 필수 애드온이라고 생각합니다. 경고음으로 바닥에 깔린 적의 스킬을 피하도록 알림을 주는 애드온입니다. 처음 겪는 상황이더라도 이 경고음을 통해 사용자의 회피를 유도합니다. 각종 던전과 레이드에서 보스들이 사용하는 강력한 스킬의 타이밍을 경고해주기 때문에 공략을 알고도 죽는 경우를 피하게 해주는 아주 유용한 애드온이며 특히 레이드에 참가하신다면 이 애드온을 반드시 설치하고 가셔야 대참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쿨 타임 2, 1, 0. 움직이겠다. 안 쓰냐? 빨리 써, 임마. 오케이. 아이씨. 아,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녹네요, 근데. 어이구.
쉽게 딜 미터기로 설명드릴 수 있으며 전투 중에 발생한 피해량, DPS, 힐량 외에도 거의 모든 정보를 수집하고 전투별로 확인 가능한 유용한 애드온이지만 이를 통해 타인을 평가하기보다는 나의 딜량이나 수준을 체크해보고 개선해 나가는 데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채팅창 기능 강화 애드온입니다. 다양한 채팅 기록을 자신의 입맛에 맞게 수정할 수 있는데 채팅창에 직업 색상이나 레벨 표시, 불필요한 정보를 옵션을 통해 표시하지 않거나 안 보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와우에는 같은 서버의 다른 채널과 같은 개념으로 위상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이 위상이 다르다면 같은 장소에 있더라도 만나거나 볼 수 없는 현상이 벌어지는데 나의 위상이 몇 번인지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는 애드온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파티 초대를 받으면 파티장의 위상으로 옮겨갈 수 있는 것이 위상 초대를 요청하시는 분들을 자주 볼 수 있는 이유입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필수라고 생각하고 설치 과정 및 설정이 복잡하지 않은 가벼운 애드온들을 중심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바로 얘부터 도발해놓고 올려놓고, 하나, 둘, 올려놓고, 뭐야 이거 왜 이래?
이 정도만 설치하셔도 만렙까지 진행하시는 데에 큰 무리가 없다고 생각되는데요.
뭐야 뭐야.
이 외에도 혹시 영상으로 보고 싶으신 것이 있다면 얼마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하나, 둘, 셋, 잠깐만. 골치 아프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광자 한번 때려봐요.
항상 찾아와 주시는 구독자, 시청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되니까
여기까지 정희였습니다.
깨지고, 깨지네.
감사합니다.
강제 타이밍 좋았다. 잘 버텼어요. 무력화만 다 리필.